자, 이제 좌우에 단짝을 붙였지요. 이제 이 부분을 정리를 해줄 겁니다. 이 부분을. 자, 먼저 이쪽에 있는, 오른쪽에 있는 원단을 접으십니다. 단짝 부분만큼 안으로 쑥 들어가 버리게 접었죠. 자, 그리고 요 두 부분을 이렇게 놓고 정리를 하십니다. 위치랑 크기를 정리를 하십니다. 각도 이런 거. 여기 완성선하고 여기 완성선하고가 딱 마주치게 이 부분을 재봉을 할 거거든요. 요만큼을 여기서 요만큼을 재봉을 할 거기 때문에 뒤집어 주셨죠. 그 다음에 요 위에 단짝을 또 뒤집습니다. 그런데 보이는 게 다르죠? 여기는 겉이 보이고 여기는 안이 보입니다. 얘는 이렇게 뒤집었고 얘는 저렇게 뒤집었습니다. 그럼 얘도 위치에 딱 놔서 이제 제가 안 보이니까 이렇게 돌리겠습니다. 위치에 놔서 또 핀을 꽂아 주십니다. 자, 그러면 요 선 있죠. 요 선을 재봉해 주면 세 개가 한꺼번에 재봉이 되는 겁니다. 세 개가 한꺼번에. 자, 펼쳐 볼까요? 이렇게 되었고, 얘도 펼쳐보면 이렇게 재봉이 되었습니다. 그러면 시접들은 다 어디에 들어가 있냐면 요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안에 들어가 있고, 겉에서 봤을 때는 단짝이 튀어나오는 게 아무것도 없고, 뒤에서 봤을 때도 단짝이 튀어나오는 게 없죠. 그 말은 보통 단짝 만들 때 요 밑에다가 오버록을 쳐주거든요. 그걸 안 해도 된다라는 거죠. 오버록 없이 깨끗하게 된다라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여기 가운데 다 들어갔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를 시접을 탁 잘라주고 이제 앞으로 펼쳐서 돌려서 얌전하게 두 개를 합쳐서 이 부분에다가 이제 시접도 보이지 않고 단짝 고정도 되고 하게 재봉을 해줘야죠. 재봉을 2.5cm로 사방을 둘러 주시고요. 5mm 위에 하나 더 그리십니다. 요만큼은 사각형으로 해주고 여기는 일직선으로만 해주시고. 자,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? 실을 뒤에도 깨끗해야 되니까 딱 잡아서 먼저 위에 일직선부터 하겠습니다. 일직선. 자, 일직선 부위에 해서 핀을 빼버리고 단짝폭하고 같이 요럴 때 이제 시접을 살짝 밀어야죠. 살짝 밀어넣고 위에 단짝했던 폭하고 같이 이렇게 사각형 잡아주고, 여기도 한 번만 사각형, 여기는 이제 여기 재봉했던 선, 그 선 따라서 그대로 한 번 더 재봉을 하는 거죠. 돌려서 한 번 더 재봉을 해주시면 자, 앞에 아무것도 오버록선이나 뭐 지저분한 게 없죠. 너저분한 게 없고, 뒤로 돌려도 오버록이나 아무런 너저분한 게 없죠. 깨끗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이제 단추를 나중에 이미테이션을 달든 진짜 단추를 달든 그건 상관없고요. 자, 이 선을 잡아줘야죠. 요렇게 완성선이 목선이 왔단 말입니다. <coughs> 잠깐만요. 요렇게 완성선이 요렇게 왔단 말입니다. 여기서 이제 3mm 밑으로 치지는 거, 그걸 해야죠. 이렇게 완성선이 왔는데 살짝 구불려서 이렇게 치주라는 거죠. 그러면 나중에 이제 카라를 달아야 되지 않습니까? 카라를 달 때 이쪽하고 이쪽하고 똑같은 위치에 달아야 되니까 미리 1cm 표시를 하십니다. 1cm. 그래야 두 개가 정확하게 카라가 똑같은 위치에 와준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제 단짝 색깔이 조금 복잡하지만 그래도 안팎이 깨끗한 단짝이 만들어졌습니다.